황반 원공 수술 안내. 수술의 목적 및 효과. 각막과 수정체를 통해 들어온 빛은 안구 내부를 채우고 있는 유리체를 통과하여 망막에 상을 맺는데, 망막의 중심부에 빛을 감지하는 시세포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부위를 황반이라고 합니다. 황반 원공은 황반부 망막 조직의 결손으로 인해 구멍이 난 상태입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이상을 느끼지 못하지만 구멍이 커지거나 망막박리가 진행할 경우에는 매우 빠르게 시력이 저하되면서 실명 상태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황반 원공 수술은 유리체를 제거하고 안구 내부에 특수한 가스를 주입하는 치료법으로 수술 후 일에서 이 주 정도 엎드린 자세를 유지하면 가스에 의해 병변 부위가 눌리면서 원공 주변에 박리된 망막이 유착되거나 원공이 소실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에도 발병 이전의 시력으로 완전히 돌아가기는 어려우므로 황반 원공의 진행을 유발하는 원인들을 제거하고 더 이상의 시력이 나빠지는 것을 막는 것이 수술의 목적입니다. 수술 과정 및 소요 시간.
수술은 국소마취나 구후마취로 시행됩니다. 필요시 전신마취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먼저 작은 절개를 통해 안구 내부로 수술기구를 삽입합니다. 집도인은 안구 내부를 채우고 있는 유리체를 제거하고 망막 전면에 존재하는 막을 제거한 다음 안구 내부에 특수가스를 채워 넣은 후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수술에 걸리는 시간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이며 마취와 회복 과정에 추가적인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수술 후에는 가스에 의해 병변 부위가 눌릴 수 있도록 이 주 정도 엎드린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수술 후 수일간은 충혈, 이물감 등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며 백내장 수술을 같이 한 경우 봉합사가 남아있을 수 있으며 퇴원 후 외래에서 제거합니다. 수술 후에는 눈을 비비거나 충격을 가하는 행위를 피해야 하며 약 일주일간은 세안이나 머리 감기를 피해야 합니다. 수술 후 한 달 정도는 안정이 필요하며 주치의의 처방에 따라 안약을 투여해 주십시오. 심한 통증이나 갑작스럽게 시력이 떨어지는 등의 이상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즉시 병원을 방문하십시오. 발생 가능한 합병증. 구후마취로 수술을 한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안구운동 장애 및 눈꺼풀 처짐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시간이 지나면 호전됩니다. 수술 후에는 안압이 상승하거나 저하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안구 내 감염이나 출혈, 망막박리, 증식성 유리체 망막병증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추가적인 처치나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황반 원공 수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